예, 먼저 이 자리에서 우리 양회동 열사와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픔을 안고 이 자리에 오셔서 동지를 지키지 못한 저희의 손을 잡아준 양회동 열사의 형님이신 이 자리에 계신 양회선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례명으로 알려진 양회동 미카엘 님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열사라고 좀 저는 부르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겠죠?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주노총 건설노조, 전국 건설노동조합의 경인건설 지부장을 맡고 있는 김태환이라고 합니다. 돌아가시기 전에도 양회동이라는 분이 우리 건설노조의 강원 지역의 간부라는, 그리고 지나면서 뵙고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천주교 신자셨다는 거는 돌아가신 이후에나 알게 됐습니다. 그 양회동 열사가 돌아가시고 나서 열사가 같이 활동하던 강원 지역의 건설노조 조합원들이 서울대 병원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매일같이 지켰고 다 면식이 있고 저와 얘기를 했던 분들이죠. 다 이야기들을 합니다. 양회동 열사가 가족들보다 건설 노동자들 그리고 내 주변 동료들을 더 사랑한 나쁜 사람이라고, 어쩌다 맛있는 거 한번 먹으러 가자고 하면 순댓국밖에 모르는 바보 같은 사람이다. 조합원들 위해 활동하느라 정작 자신은 사월에 하루 일당밖에 벌지 못했던 바보 같은 사람이다. 그래놓고 다섯 명이 고용된 게 기뻐서 옆에 동료에게 닭갈비를 대접했다고 합니다. 유서, 그 과정이 어땠을지를 생각합니다. 얼마나 많이 쓰고 지우고 다시 또 썼겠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과거, 가족, 마지막에 아빠 믿어 아빠 힘내라고 말했던 그 자제분들 생각들 얼마나 했겠습니까? 강원의 동료들이 끝없이 틈만 나면 연락할 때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조합원 다섯 명을 고용시켰다고 양회동 열사 기뻐했다고 했죠. 대한민국의 경찰과 검찰이 주장하는 공갈죄라는 것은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바로 그 다섯 명을 고용시킨 것이 공갈죄입니다. 그 고용을 시키기 위해서 협박하고 강요했다는 것입니다. 직접 만났던 현장 소장, 건설사 사장들의 현장 대리인들이죠. 그 사람들이 직접 협박한 적도 없고 강요된 적도 없다고 진술을 하고 양회동 열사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탄원서까지 써도 공권력은 그렇게 공갈죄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공갈 협박범이 되어 있습니다. 공권력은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나락으로 내몰았던 전세 사기범 잡는 것보다 두 배의 특진을 걸고 있는데 그러고 있겠죠. 상식적으로 현장 소장, 이 사회의 사장이란 분들이 어떤 분들인데 그 사장 대리인이란 사람들이 건설 일용 노동자들한테 그렇게 호락호락 협박받고 강요받을 그런 사람들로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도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건설 노동자들 보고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인생이라고 흔히 이야기합니다. 네. 우리 건설 노동자들은 노동조합을 통해서 일자리를 소개받기 전에는 용역 사무실에서 중간 수수료 다 갖다 바치면서 일자리를 나가거나 오야지한테 잘 보여서 일자리를 빌어먹는 신세였습니다. 그 오야지나 현장 소장에게 일자리 받으려고 내 일당에서 매일매일 떼서 상납해야 됐던 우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법에서 중간 착취 불법이다. 중간 착취범은 구속되고 벌금 몇 억이고 다 소용없는 이야기인 것들을 그 현장을 겪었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고용부터가 불법인데 작업이라고 법이 지켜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중간에 업자들이 자재를 떼먹어서 부실 시공이 되고 그러다 공사 중간에 무너져서 사람이 죽거나 공사가 다 끝나가는 과정에 건물이 무너지거나 그나마 지금까지는 공사 중간에 대부분 사람이 죽었습니다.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그나마 다행이었을 겁니다. 건설 노동자 목숨값 얼마 좀 치르면 다들 사람이 죽어서 올라간 건물이라는 것들을 모두가 잊었기 때문입니다.
그 마당에 근로기준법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내가 한 달 일한 일당을 언제 받을지도 모르는 신세. 새벽 다섯 시에 현장에 나왔다가 저녁 일곱 시에 퇴근하고 가까스로 저녁 먹고 씻자마자 잠을 자야 그 다음날 다섯 시에 일하러 나갈 수, 나갈 수 있는 일상. 오야지가 물어본 인천 사는 사람이 부산, 대구, 광주로 다녀야 되는 인생. 가족들과 저녁 식사는커녕 자식 새끼 졸업사진에 얼굴 비추는 것도 할 수 없었던 삶. 우리는 평범하게 가족과 사는 삶을 살기 어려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일이라도 해서 그래도 살아보겠다는데 이제는 현장에서 신분이 불안정한 사람들을 불법 착취할 수 있으니 더 저렴한 사람들로 착취하고 건물을 올릴 수 있으니 이제는 당신들은 더 이상 나오지 말라고까지 하니, 그래서 더는 이렇게 못 살겠다고 시작한 게 건설노조였습니다. 법을 뒤져보니 직업안정법이란 것에 노동조합이 인력 공급할 수 있다고도 돼 있고 고용에 대한 교섭이 불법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임단협이란 걸 하면 노조가 협상을 해서 현장을 앞에 말했던 그런 사람 죽어나가는 데가 아니라 개선시킬 수가 있답니다. 그렇게 했더니만 더 중간에 떼먹히지 않고 직접 고용해서 일할 수 있고 현장에서 근로기준법이란 게 조금이라도 지켜지는 기적이란 게 일어났습니다. 몇 년 전에 일 년에 팔백 명 가까이 죽어나갔던, 하루에 두세 명씩 죽어나가던 건설 노동자들이 정부가 말했듯이 노동조합이 득세했다는 작년에는 일 년에 사백십육 분이 돌아가셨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부족하고 거기까지밖에 우리는 현장을 바꾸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언젠가는 단 한 명도 죽지 않는 현장 만들 수 있다는 것은 건설노조 하는 우리 건설 노동자들 모두의 희망이었습니다. 그 희망이 무너지고 건설노조 활동했던 이후로 공갈협박 범죄자 취급받았을 때 양회동 열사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열사의 유세에서 건설노조 탄압 중단시켜달라, 억울하게 구속된 사람들을 풀어달라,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켜달라, 그런 부탁의 말들이 있죠. 말은 쉬워도 실제 이루어지기 쉽지 않은 이야기들을 써나가면서 양회동 열사는 정말로 스스로 떠나겠다 마음먹었던 것들이 동료들에게 미안했을 겁니다. 더는 견딜 수 없는 절망 속에 다른 선택지가 보이지 않아 죽음으로 내몰렸지만 유서에 쓴 부탁대로만 되었다면 그렇게 내몰리지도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다른 동료들을 위해서 더더욱 마지막 날들을 남기고자 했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신자 여러분, 저는 천주교를 잘 모릅니다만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 목수를 하셨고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에 임하셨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목수는 지금도 우리 조합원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대표적인 건설 노동자의 직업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예나 지금이나 건설 노동자들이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었나 봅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아드님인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 인간의 죄를 십자가에 지고 가장 높은 곳으로 가시고 언젠가 부활하실 것이라고는 들었습니다. 저는 감히 양회동 열사께서 걸으셨던 모습이 예수님께서 걷고자 하셨던, 걸으셨던 길을 조금은 닮아있지 않은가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건설 노동자인 열사의 죽음이 이 땅의 모든 건설 노동자들에 대한 노동조합 탄압이 불러온 사회적 타살이었고, 이것이 이 나라 국가 공동체가 인간에게 지은 죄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서에 남긴 모든 부탁들은 이 땅의 모든 건설 노동자들이 짊어지고 있던 고통을 스스로 십자가에 지고 대변한 것이나 마찬가지가 아닐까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저는 그 부탁에 대해 살아있는 우리가 답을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열사는 노동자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 달라고 했죠. 건설노조와 건설노동자들에 대한 비인간적인, 정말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이런 탄압을 넘어서 이 사회의 밑바닥이었다는 건설 노동자들도 우리 사회의 주인으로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양회동 열사의 부활이고 열사의 영혼을 가장 높은 곳으로 보내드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은 열사가 돌아가셨어도 여전히 건설 노동자들, 건설 노조에 대한 탄압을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그 후에도 공갈 협박으로 건설 노동자들은 여전히 구속됐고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고 수사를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양회동 열사의 영정을 모시고 추모하겠다는 분향소마저도 폭력으로 때려 부셔버리는 정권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마당에 어떤 것을 이 정권에 뭔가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상의 권력자들이 탄압하려면 마음대로 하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탄압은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건설 노동자들이, 건설 노조가 반드시 넘어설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분들이 그 낮은 곳의 건설 노동자들과 함께 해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